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당시대의 아주 대표적인 시인인 이백, 이태백이죠. 이백의 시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3시간에 걸쳐서 그 장진주를 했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선주 사조루 전별 교서수군이라, 제목이 좀 길지요. 선주 사조루에서 숙부 이운을 전별하며라는 시입니다. 이 시는 이백이 두 번째로 그 장안에 올라갔다가 금을 하사받고 산으로 돌아가면서 지은 시입니다. 시의 발단은 장진주나 촉도난과 같이 하늘을 치고 올라가 우뚝 솟는 그런 기상을 느끼게 하는 시입니다. 이 중간 부분에서 은연중에 고상하다고 자부하고 있지만은 세상에 용납되지 못한 그 불만의 감정이 관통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백은 공명을 추구하는 열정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현실 정치, 특히 그 관료사회 부패에 대해서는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비판을 하는 시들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이 시도 그런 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구풀이를 한자 한자씩 한번 해볼까요?
이 우선 제목부터 봅시다. 선주라는 것은 그 지명 이름인데 오늘날 그 안휘성의 도읍인 선성을 얘기합니다. 그 선주에 그 사조루라는 누각인데, 이거는 사조라는 시인이, 사조 시인은 남북조 시대 그 제나라 시인, 아주 산수시로서 유명한 시인이죠. 이 사조가 선주 태수를 지냈는데 그 후에 여기다가 누각을 세웠다 해서 사조루라고 그럽니다. 예, 참고로 이백은 이 사조라는 시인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도 이 사조루 근처에서 죽었다고 그래요. 자, 그리고 이 사조루에서 어떻게 했느냐, 그 뒤에 보니까 전별한다는 것은 그 술잔을 놓고 주연을 베풀면서 송별하는 겁니다. 누구하고 송별하냐? 교서 수군. 교서라고 하면은 궁중에서 그 도서관장 정도 되는 벼슬인데, 여기 이 벼슬을 하고 있는 숙운이다 그랬죠. 숙이니까 숙부됩니다. 숙부운, 운이니까 이씨니까 이태백이 이운이라는 사람, 숙부 이운이라는 사람하고 여기서 헤어지면서 전별하면서 지은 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본문을 볼까요? 기야 거자요. 기야 기 버릴 기자지요. 아, 나를 버리고 갈 거자 가는, 여기는 자는 꼭 사람만을 얘기하는 거야. 떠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면 떠나는 존재, 날 버리고 떠나는 존재, 혹은 날 버리고 떠나는 것. 그것은 이건 그 뒤에 문구를 보면 알겠죠. 이건 하나의 형용구입니다. 어디 그 뒤 문구를 형용하는 형용구로서 쓰는, 그 뒤에를 읽어보면 이제 뭐가 나를 버리고 떠나는 건가 이렇게 보면 사람이 아니고 세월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놈자자를 사람으로 해석을 제가 안 했습니다. 날 버리고 떠나는 것, 날 버리고 떠나는 존재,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아요. 자길지일 불가류라. 자길, 어제라는 얘기죠. 어제 작자. 그렇지만 여기서는 꼭 자기를 어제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일이라는 말까지 있으니까, 예, 어제의 날 그렇기 때문에 지나간 날들을 자길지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지나간 날, 다시 말해서 지나간 세월, 세월은 불가류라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불가, 뭘 할 수가 없냐. 류, 머무를 류, 머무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돌이킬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라나심자요, 난, 아, 여기도 자가 나왔는데 여기도 사람으로 해석을 하지 말고, 이 놈자라는 것은 꼭 사람만을 얘기가 아니라 사물이라든가 모든 존재를 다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난, 어지러울 난자죠. 나의 마음, 아심, 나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 어지럽히는 존재, 이런 겁니다. 어떤 것이 어지럽히는가? 이것도 형용구입니다. 그 다음 구를 형용하고 꾸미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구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금일지일 다 번우라. 금일 오늘인데 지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그 현실이란 뜻이에요. 오늘의 현실은 다 많다는 얘기예요. 번과 번거로울 번자죠. 우는 근심우자죠. 번거로운 근심이 많다. 그러니까 그 사람마다 누구나 다 이제 물론 그렇지만 이 괴롭죠. 그래서 걱정 근심이 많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현실은 괴로움이 많은데 장풍만리 소추아니라. 장풍, 이게 긴장 바람풍인데 긴 바람이 아니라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만리니까 얼마나 뭡니까? 만리로부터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은 보낼 송자 보냅니다. 뭘 보내느냐? 추 아니라 가을 추자 기러기 한자 가을 기러기를 보내고, 물론 문구로 해석하면 그렇게만 얘기하면 되겠죠. 멀리서 불어온 바람 따라서 가을 기러기 보내고, 참 멋있죠. 근데 여기서 가을 기러기는 누구를 지칭하는가? 여기 함축성이 있습니다. 이 추한 속에는 지금 헤어지는 사람, 다시 말해서 숙운, 이운이라는 숙부와 헤어지면서 그 가을 기러기를 보낸다는 얘기는 바로 이 운을 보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서로 헤어지는 거니까. 대차가이 감고루라. 대차, 대한다 그 말이에요. 누구를 대하냐? 이러한, 자, 이러한 가이, 그러니까 이러한 써이, 이 고루 누각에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을 가로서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경치를 말하는 거죠. 여기 누각에서 보이는 경치, 이러한 경치, 이러한 전경을 대하니, 자, 이 누각에서 쭉 내려다보는 경치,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현실과 지나간 일이 다 돌이킬 수 없고 괴로운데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이 가을 기러기를 보내고 이런 경치, 가을 기러기가 날아가는 바람 따라서 이러한 경치를 누각에서 보면서 그런 얘기입니다. 대차가이 보면서 감고루라. 감은 이거 취할 감자입니다. 이게 술에 흠뻑 취했을 게, 원래는 흥겨울 감자죠. 취할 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술에 흠뻑 취하는, 이럴 때 감자를 씁니다. 고루, 높은 누각에서, 여기 사조루가 높은 누각이죠. 이 사조루에서, 고루는 사조루에서 참 취할만하다. 예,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러한 경치를 대하니 이 경치 속에서 술을 먹었으니 안 취할 수가 있어요? 이 높은 누각에서 취할만 하구나. 예, 이것을 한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낭송을 여기까지 해보지요. 예, 선주 사조루 전별 교소 수군이라. 선주 사조루에서 숙부 이운을 전별하며 기야 거자라. 예, 날 버리고 떠나는 것들 자길지일 불가류요. 자길지일 지나간 세월 돌이킬 수가 없고 나나 심자요 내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 예, 금일지일 타번우라. 오늘의 현실은 괴로울 뿐인데 괴로움이 많을 뿐이다. 장풍만리 송추아니요 멀리서 불어오는 바람 따라 가을 기러기 보내고 대차가이 감고르라. 이러한 경치를 대하니 이 높은 누각에서 취할만 하구나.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